할렐루야! 언제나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 응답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요. 제가 그동안 좀 많이 바빴고요. 또 피곤했어요. 그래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안 찍다 버릇하니까 또 계속 안 찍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서요. 제가 이제 하나님 은혜를 잊으면 안 되겠다. 그래서 다시 이제 영상을 찍기로 마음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 참 은혜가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못 남겨서 너무 아쉬워요. 최근에 제가 가장 크게 받은 은혜를 먼저 나눠보고 싶어요. 뭐냐면 남편과 또 자녀들이 게임을 다 끊게 된 거예요. 정말 감사해요. 제가 생각도 못했어요. 물론 게임에 대해서 이제 한 번씩 기도할 때는 있었어요. 늘 기도했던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은 몰랐어요. 정말 하나님 은혜가 커요. 여러분 남편들 또 자녀들 어떤지 모르겠어요. 저희 남편은 휴대폰 게임을 하는데요. 회사 갔다 오면 이제 휴대폰 게임을 해요. 그게 이제 스트레스 푸는 창구 역할을 한 거죠. 자녀들도 처음부터 이제 허락을 안 했으면 좋았는데 남편이 이제 아이들에게 허락을 했어요. 남편이 허락을 했는데 또 아빠의 권위를 세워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막지를 못했어요. 게임한 지 1년은 안 됐는데 자녀들이 얼마나 됐는지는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어떤 사건이 생겼어요. 이 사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. 뭐냐면 이제 아이들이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갑자기 막내가 막 갑자기 욱 해서 막 형아를 때리는 거예요. 막 형을 때리기 시작하는데 저희 이제 그때 남편과 제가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. 보고 있었는데 너무 이상하다. 완전 무슨 폭력적이고 그 다음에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이 너무 정말 이상하게 보였어요. 큰일이다. 정말 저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 게임 보게 하면 안 돼, 게임 하게 하면 안 되겠다. 이렇게 남편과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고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자기도 이제 게임을 하지 말라고. 아빠가 아이들에게 하지 말라면서 아빠가 하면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고. 아빠도 이제 게임하면 안 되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요. 제일 처음에 남편이 좀 받아들이기 힘들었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남편이 이제 게임을 끊기로 마음을 먹고 또 결심을 하고 자녀들에게 말하고 모두가 어플을 지웠어요. 지금 게임 끊은 지는 2주쯤 됐나요? 그렇게 됐고요. 남편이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안 하기로 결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뭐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하지만 시간이 남는 거예요. 저희 남편은 그걸 엄청 좋아하진 않아가지고요. 뭐 책도 보게 되는 <laughs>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. 정말 놀라워요. 정말 감사해요. 생각지도 못했어요. 여러분 가족들 중에 또는 뭐 지인일 될 수도 있고요. 게임이나 아니면 뭐 또 다른 중독에 빠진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.
기도하시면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. 그 자녀들 게임 끊게 해주실 거고요. 또 남편 또 게임 끊게 해주실 거예요. 물론 게임 말고도 또 다른 중독들이 있으면 그것도 끊게 해주실 거예요. 기도 놓치지 마시고요. 계속 기도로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 응답하십니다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